안녕하십니까. 믿음직한 소장 신근호입니다. 고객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은 혼자서만 잘 살려고 하여 외롭고 서툰 삶을 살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함께 잘 살려 하기에 협력하여 즐겁고 풍요로움을 함께 누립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가는 즐거운 여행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즐겁게 여행하게 도와줄 오늘의 건물은 대명동 삼각지 네거리 바로 근처에 위치한 집으로 팔십육 코너 건물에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건물인데 가구수는 무려 열다섯 가구나 되는 멋진 집입니다. 게다가 계명대학교, 대구교육대학교 등 대학교가 다양하게 있고 영남대학교 병원과 미래교육원도 있어 임대업으로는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춘 집입니다. 이런 집을 오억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요? 얼른 한번 만나러 한번 가보입시다. <laughs> 지금은 건물로 들어가는 골목 입구입니다. 이곳은 삼각 로타리인데 저 앞쪽에 보면 지하철 삼 호선 남산역이 보입니다. 그 바로 앞에는 계명대학교이고요. 또 뒤쪽으로 가면 영대병원 후문이 나옵니다. 또한 이쪽으로 가면 영남이공대학교도 나오고 근처에 각종 대학교가 있으니 임대 수요는 정말 많겠지요. 유동인구도 정말 많고 차량 통행도 아주 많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이곳에서 약 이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이제 건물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건물 앞 도로입니다. 저 앞에 코스모스처럼 보이는 곳이 좀 전에 골목 입구를 찍은 곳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바로 앞에 이 건물입니다. 건물 앞 도로는 팔 미터, 육 미터 코너 건물이고 전면을 보니 아주 우아하고 아주 거대하고 멋져 보이지요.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주차는 총 아홉 대 주차 가능합니다. 본건물 일 층입니다. 일 층 내부에 돌아보면 씨씨티비가 선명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 건물도 아주 깨끗합니다. 또한 본건물의 장점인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네요. 세입자들 일 순위라는 거 아시죠? 이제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에도 깨끗하네요. 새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본 건물 이 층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새 것 같은 느낌이 딱 들 정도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가구수는 원룸 여섯 개, 총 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이 있는 지역은 대명동 주변 상권이 아주 살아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또한 주변에 고등학교, 대학교가 다양하게 밀집되어 있고 영대병원까지 근처에 있으니 임대업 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을 갖춘 지역입니다. 이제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 건물 삼 층입니다. 삼 층도 원룸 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즘엔 신축 건물도 잘 없지만 만약 신축 건물을 짓는다고 해도 엘리베이터가 있고 이렇게 건물을 짓는다면 가구수가 열다섯 가구가 되기는 불가능합니다. 십육 년도에 지은 건물이다 보니 건축법이 바뀌기 전이라 가구수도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가구수가 많으면 월세 수익도 많고 한 가구씩 공실이 생긴다 해도 큰 부담이 적고 여러모로 이득이겠지요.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아유, 새거 같네 정말. 올라. 본건물 사 층입니다. 사 층은 주인 세대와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건물의 총 가구수는 열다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거의 구십 평에 가까운 주인 세대가 넓고 화려한 거는 말할 필요도 없겠지요. 주인 세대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제가 세입자분과 확인을 해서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옥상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본 건물 옥상입니다. 옥상 바닥도 방수가 아주 잘 되어 있고 집 주변으로 지하철역도 멀지 않고 학교도 있으며 보시다시피 대학교 병원 주변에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니 건물만큼이나 임대 수요도 좋고 수익 내용도 좋고 이런 집이 잘 없습니다. 거기다가 매매 금액도 확실히 내린 그런 집이니 한번 방문하셔서 내부를 한번 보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좋은 집 내역서도 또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본 건물 매매 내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이백구십 점 삼 제곱미터, 연면적 오백삼십오 점 구삼 제곱미터, 매매가격 십사억, 융자 육억, 총보증금 삼억 삼백, 인수가 사억 구천칠백, 총월세 오백오십오만원, 이자 이백오십만원, 월순수익 삼백오만원, 수익률은 연 칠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매물입니다.
건물 보시니 엘리베이터도 있고 방도 많고 정말 멋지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대도로변 근처 팔십육 코너 건물이고 주변에 대학교가 밀집되어 있고 대학교 병원도 있어 임대 수요가 풍부하여 공실 걱정이 전혀 없는 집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가구수가 열다섯 가구나 되니 앞으로도 꾸준한 임대 수익을 볼 수 있는 집이며, 또한 재개발 얘기도 조금씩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더욱 좋겠지요. 고객 여러분, 계란에는 노른자가 있듯이 지상 만물 중에 노른자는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의 인생의 노른자는 명예와 권력이 아닌 용서와 서로의 사랑으로 살아야만 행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노른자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의 노른자가 되어드리고 싶은 믿음직한 소장 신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